배동수 사진보정연구소입니다. 사진가를 위한 포토샵 칠십사 강 하겠습니다. 하이패스 부분입니다. 어, 하이패스도 사진을 쨍하게 하는 이제 기법입니다. 이제 이 부분들은 앞에서 우리가 했던 unsharp mask, 그 다음에 이제 고급 선명 효과, 이제 그 부분하고 좀 이 비슷하게 어떤 그 사진의 대비 느낌이 좀 들어가서 사진을 쨍하게 하는 어, 그런 기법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런 경우에 숫자라든지 한국 파워포트 이제 이런 부분들만 좀 선명하게 어, 표현하고자 하는 부분입니다. 컨트롤 J, 필터에 가면은 이 기타의 맨 아래쪽에 뭐 하이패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이패스. 이제 요렇게 나오고, 여기서는 칼라가 거의 안 보이는 정도로 들어가면 좋습니다. 이렇게 약간 칼라가 보이는데 한 요 정도 부분에서 이게 이제 점점 많이 들어가면은 이렇게 이제 원위치가 좀 되는 상황이고, 여기서는 너무 이제 디테일이 없는 부분들, 그래서 이런 디테일이 나타나는 부분인데 칼라가 보이지 않는 정도 부분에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럼 이제 이런 부분들이 어, 선명 효과를 어, 드러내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보이는 부분들이. 어차피 여기는 이제 하이패스 효과를 안 주고 팔십팔 보트 연맹이나 이런 기계적 부분, 이런 쪽에만 좀 하이패스가 선명하게 들어갈 겁니다. 확인. 어, 여기서 이제 오버레이를 하겠습니다. 마스크를 붙이고 컨트롤 I, 좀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컨트롤 플러스 이렇게 봐서 전경색, 흰색, 불투명도 백 퍼센트. 어, 붓은 항상 대부분 작업하는 붓은 경도가 영인 부드러운 붓으로 작업을 합니다.
아, 이 붓 자체가 컨트롤 Z. 어, 붓이 지금 이거 다 꺼줘야 됩니다. 모양, 분산 다 끄고 작업이 들어가야 됩니다. 집어넣고 이런 기계 부분 조금만 해야 됩니다. 이게 이제 많은 부분에 들어가면 조금 어색해지니까 글자 있는 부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선명하게 한 부분들이 이제 확연히 드러납니다. 어, 요렇게 이제 선명하게 하는 효과를 주는 건데 컨트롤 영. 어, 사진이 이제 작게 할 때는 그렇게 표시나지는 않고 이제 뚜렷하게 보인다는 이제 그런 부분입니다. 요렇게 작업하는 부분들이 하이패스 작업입니다. 감사합니다.